안녕하십니까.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기업은행에서 삼십삼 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점장으로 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면서 부동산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등 부동산 강의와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명은 시화반월공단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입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오산시에 있는 아파트 지역, 원룸 지역, 그리고 상가 지역 내에 나대지 약 팔백 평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오산시의 아파트 지역, 원룸 지역, 상가 지역 내에 약 팔백 평의 나대지가 지금 현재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매매 부동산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음과 같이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나대지 팔백삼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칠백오십만 원, 총 육십억 이천삼백만 원에 매각을 합니다. 특징 두 가지를 요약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나대지는 직사각형 형태로서 지금 현재 평탄한 상태입니다. 건축 허가를 받게 되면 바로 건축 행위를 할 수 있는 평탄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 나대지는 대단지 아파트, 원룸, 상가 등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주 입지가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도 오산시 아파트 지역이나 원룸 지역, 상가 지역 내에 나대지 약 팔백 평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팔백삼 평의 나대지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칠백오십만 원, 육십억 이천삼백만 원에 매각을 합니다. 직사각형 형태의 평탄 나대지 상태입니다. 대단위 아파트와 원룸, 상가 등으로 뺑 둘러싸여 있는 아주 입지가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는 나대지가 지금 현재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 나대지의 실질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항공사진을 통해서 지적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노란색 직사각형 부분입니다. 팔백삼 평의 나대지 전경을 사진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주위가 아파트 그리고 상가, 원룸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계속해서 동영상을 통해서 나대지 정면에서 본건 나대지를 촬영을 했습니다. 오른쪽 상가입니다. 도로가 잘 나 있습니다. 정면에는 아파트가 들어서 있습니다. 대단위 아파트가 들어서 있습니다. 가운데 이 부분이 본건 나대지입니다. 팔백삼 평입니다. 이 전체 면적 중에 왼쪽 부분 약 팔백삼 평이 본건 매매 대상입니다. 다음은 전경 반대편에서 바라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아파트와 원룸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본건 전체는 주위가 아파트, 원룸, 그리고 상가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나대지 팔백삼 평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평당 칠백오십만 원, 총 육십억 이천삼백만 원에 매각을 합니다. 이 물건의 특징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현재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평탄한 나대지 상태입니다. 주위에 대단위 아파트 그리고 원룸, 상가가 둘러싸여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트 신축부지나 다가구, 다세대 그리고 상가 신축부지로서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팔고자 하는 부동산 그리고 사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